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액괴를 다 섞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민수입니다.
저, 제가, 아니, 네, 제, 일단은 제일 큰 통에다가, 제일 큰 통에다가 요 액괴를, 요 액괴에다가, 그리고 요거, 지금, 어, 민서님이 누구누구랑 톡을 하고 계시네요. 음, 그리고 요 투명 액괴, 제가 좋아하는 액괴고, 그리고 도로시고, 그리고 요 마블링 액괴, 그리고 핑
끝났어. 어.
마블링 액괴 핑크.
야, 근데 핑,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원래 많아야지.
좀 빼.
원래 많아야지. 제가 이거 만들었는데
이렇게 다 섞어. 아깝게.
이런 젠장.
이통 개 예쁘다. 어디서 샀어?
문방구. 어머,
얼마야?
몰라.
이거 짤개 아님?
짤개야.
이거 만든 거야? 나 짤개 만든 거 있는데.
오씨, 물 됐어.
아, 이렇게 가져.
어머나, 물, 물 됐어.
뭐 하지 마. 미안해.
개망했네.
아, 나 이렇게 가져올걸. 말하지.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섞을 거라고.
아, 물, 내 바지 물 흘렸잖아. 이거 레몬이니?
아니야. 어떡해. <laughs> 꽉 찼어.
아, 그니까 빼라고.
아니야, 여기 한 통 더 있어. 에이씨.
알려줘. 카메라 더 올려.
아니야.
더 올려줘?
아니야.
내 카메라 거치대.
오! 안 돼, 내 액괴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이거 삼 층인데.
네가 이렇게?
이거 삼 층 액괴인데.
진짜?
어, 삼 층이야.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좋아하는 액괴가 하나 더 있죠.
이게 뭐야?
아, 어떡해. 통, 잠시만요. 저는 여기다가 또 넣자.
나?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오늘 만든 제가 제일 좋아 액괴. 똑같은 거. 그리고
그만
저는, 저는 다 넣습니다. 통 되게 많지.
어, 이렇게 많냐? 나 이렇게 뭘이 많아?
뭐야 이거. 정체불명의 액괴? 정체불명의 액괴.
난 다른 액괴를 만들고 싶어. 하하하.
이것저것 주세요.
네, 드리겠어.
이거.
징그럽다. 야, 다 넣으면 어떡하려고 또 만들게?
더 넣어도 되지.
굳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이폰이야.
아이폰을 말한 거야?
이런.
아이폰이 굳었잖아.
너무 많잖아. 더 있는데. 난 섞어보지.
아, 통 왜 이렇게 많니?
통 되게 많지.
아, 더러워. 섞을 것도 없냐?
아니야, 내가 섞을게.
수저로 먹겠어. 아,
이거 되게 색 이뻐. 우와, 진짜.
제가 섞으면 물 있어.
응, 그거 물된 것도 넣었어.
왜?
오씨, 다 부어서.
이거 다 하얀색이 가려진다?
와, 색깔 봐. 미쳤다.
우와, 이상해. 개 이상해.
으악! 다 섞어 올게요.
<gasps> 실망.
자, 되게 크죠? 여기 약간 그 색깔이다.
아, 왜?
슈팅스타 색.
아니지.
슈팅스타지. 한 통 더 남았어요. 이거 삼 층인데,
망고다. 왜 삼 층이야?
삼 층이야.
아닌 것 같은데.
진한 색도 있고. 어머야, 휴지가.
아, 그래.
휴지로 받침대를.
아, 느낌 너무 이상해.
겁나 커. 겁나 크죠? 더 안, 앉는 게 없겠지?
어, 내가 찾아보겠어.
통이 되게 많아서.
여기 있어요.
통을 보여드릴게요. 그건 그냥 깨고요.
에, 흘린다.
아, 너무 커! 어떡해.
뭐 어디다 넣으려고?
어깨가 불쌍하기 시작했어. 물 좀 담아주세요. 저기 좀 미지근한 물로요.
어디다? 어디? 어?
아, 너무 큰데 화면상이 되게. 아씨, 견디게.
다이소 내일 열어.
에이.
내일인가? 토요일에 가자.
그래, 내가 돌려줄게. 일단은 물을 넣어줍니다.
헉, 걸렸잖아.
넣어도 돼. 어차피 흡수돼. 아, 색깔 되게.
아, 차가!
아, 차가!
야, 너무. 야, 미끌미끌하다.
이거 물 넣고 올게요. 씨. 이런, 이런. 이렇게 해서 안 멈추는 거야. 들었니?
들었다 않는다.
이렇게 좋은 액괴가 됐습니다. 제가 원래 물을 더 넣으려 했는데 시간.
오! 아, 짜게 가. 아, 그거 물 내가 쓸 건데.
헷.